그리고 여기 영식처럼 한 사람만을 바라보는 한 여자. 그렇게 이제 혼자서 자기 거울을 보면서 막 그 생각을 했겠지. 나는 대체 뭐가 문제지? 아, 거울 보면 멀쩡하게 생긴 것 같은데 내가 뭐가 문제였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옥순 생각도 떠올랐겠지. 아, 영수는 옥순처럼 수수한 스타일을 좋아하나? 아, 내가 막 너무 화려한가? 볼수록 질리는 스타일인가? 그런 자기 비하를 막 했을 거라고, 이런 상황에서. 실제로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지. 그렇게 이제 고민하고 이렇게 축 처져서 나오니까 이제 현숙님은 또 약간 응원하는 의미로 오, 예쁘다 예쁘다 섹시해, 듣기 좋은 말을 해준 거죠. 근데 지금 영숙 씨가 듣기에 섹시해는 아, 잠깐만, 아, 내가 너무 섹시한 게 문제인가? <laughs> 그렇게 생각하겠잖아. 청순하면서도 섹시함이 가미돼 있어. 현숙 씨가 이런 거 보면 사회적 지능이 뛰어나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영호 씨가 칭찬의 의미로 어, 섹시해 했는데 여기서 섹시? 라고 했으면 영호 씨는 뭐라고 그래? 어, 너무 섹시해. <laughs> 약간 <laughs> 여기서 바로 그냥 어, 너무 섹시해. 어, 막 그렇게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현숙 씨는 아, 섹시라는 단어가 살짝 좀 불편했나? 라고 하면서 청순하면서 섹시함이 가미돼 있어. 그러니까 내가 한 칭찬을 완전히 뒤로 물리지는 않으면서 반대되는 칭찬에 살짝 양념으로 다시 전환시킨 거지. 이게 이제 지금 현숙 씨가 노련한 포인트야. 그러면서 이제 현숙 씨가 그, 그 부분을 패치, 캐치해가지고 수수, 이렇게 막 수수하면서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여기서 영숙 씨가 자기 속내를 드러내죠. 난 별로 화려한 이미지이고 싶지 않은데 좀 그렇게 많이 되는 것 같아. 영숙 씨 머릿속에는 아, 이게 수수한 사람이 결과적으로는 그 사람의 마음을 얻는 건가? 아, 나는 그냥 초반 러쉬 원툴인가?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영수가 옥순에게 빠지는 그 과정을 보면서 아, 이게 당장 삼, 사일만 지나니까 옥순 같은 사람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이나? 남자들은 그런가? 왜냐면 영숙 씨가 남자들에 대해서 남자친구는 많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이랑 연구소에서 이렇게 막 부대끼고 뭐, 뭐 같이 뭐 연구 끝나고 나면 회식하고 이런 경우는 많지. 근데 막 남자친구를 깊이 있게 오래 만나보거나 이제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 남자들이 이제 친구로서는 그냥 나한테 이쁘다 매력 있다라고 하지만 정작 걔네가 나랑 사귀려고는 안 해. <laughs> 너무 안타까워요. 영숙이 실은 그럴 정도로 뭔가 매력이 없거나 그런 사람은 절대 아닌데. 지금 오답 노트를 써보는 거야. 내가 지금 했던 방식은 오답이야. 그런데 저기서 보니까 옥순이 정답이네. 왜냐면 내가 공략하고자 했던 영수라는 문제는 그 답이 옥순이었으니까 아, 옥순처럼 해야 되나? 그러면 옥순과 나를 비교 분석하니 영수라는 문제를 풀기 위한 답은 옥순이었고 나는 왜 옥순처럼 문제를 풀지 못했나? 아, 나는 옥순보다 화려한 얼굴 그리고 화려하게 꾸민. 왜냐면 옥순은 상대적으로 전혀 꾸미지 않고 화장기도 거의 없는 그런 외모였고 머리도 이렇게 질끈 묶고 이제 그러니까 아, 저건가? 저게 장기전으로 갔을 때 훨씬 더 유리한 전략이었을까? 저렇게 문제를 풀었어야 되나? 라고 접근하는 거야. 그게 이제 영숙식 사고방식이 되는 거지. 문제를 풀고자 하는. 근데 실은 어디에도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기 때문에 실은 더더욱 자신감 있게 살아도 돼. 이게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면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왜냐면 내가 틀릴 수 있으니까. 근데 애초에 정답이 없기 때문에 내가 틀릴 수도 없는 거야. 정답이 없는데 어떻게 틀려? <laughs> 정답이 없는데 어떻게 틀려? 다만 나에게 맞는 시장과 맞지 않는 시장은 존재하겠지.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없기 때문에 더 자신감 있게 해도 돼. 영숙 씨는 내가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건 아닌데, 내가 화장을 진하게 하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거울을 보면서 머릿속으로는 옥순을 생각하면서 거울아 거울아, 나는 왜 영수는 왜 나를 사랑하지 않았니? 라고 물어보고 온 거잖아 지금. 근데 거울이 그거는 영수님의 마음은 옥순입니다. 아니 그건 나도 알고 임마. 왜냐고. 영숙님이 너무 화려해서 아닐까요? <laughs> 옥순님은 수수해서 아닐까요? 그런, 그런 얘기를 하고 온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아, 내가 화장을 진하게 하는 것도 아닌데. 근데 이제 좀 그런 건 있죠. 또 화려한 걸 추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영숙 씨의 내면이 막 화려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 예를 들어 불안정을 추구하고 그때그때 대응이 빠르고 어떤 스릴을 즐기는 그런 걸 화려하다고 생각한다면 내면이 화려한 쪽은 순자 쪽이지. 그래서 어떤 저는 화려한 외모 그거에 꽂혀서 화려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 다가오면 영숙의 내면은 너무나 색깔이 한 가지거든. 그러니까 지루해하고 재미없네 하고 떠날 수 있는 거야. 그런 면에서 영숙 씨가 좀 불리할 수는 있다고 생각은 들어요. 연예인 중에도 그런 고민이 있어. 영화 배우들 중에도 나는 굉장히 연기를 하고 다양한 역할을 맡고 싶은데 외모가 너무 잘생겨가지고 로맨스 영화의 주인공밖에 안 오는 거야. 나는 악당도 해보고 싶고 막 그런데 그런 일들이 벌어지. 내가 하고 싶은 연애와 나의 외모가 너무 달라서 그런 사람들은 나한테 다가오지도 않아. 그런 부분들이 영숙 씨가 가진 딜레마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약간 시장이 좁을 뿐 어쨌건 연애는 한 사람하고만 하는 거니까 그런 고민은 뭐 당장 할 필요는 없는 거지. 근데 여기서 정답을 옥순으로 잡아버리면 문제야. 내가 정답이 옥순이면 나는 정, 옥순처럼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근데 애초에 정답은 나도 정답이야. 그러면 나라는 정답이 공략할 수 있는 문제를 찾으면 돼. 영수만을 문제라고 생각하면 옥순이 답이니까 옥순처럼 바꿔야 생각하는데 그건 애초에 할 수도 없는 일이고, 이제 항상 그랬다는 거는 이제 화려하고 세련되고 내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이성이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알고 보니까 굉장히 편안하고 솔직하고 어, 한편으로는 푼수 같은 그런 귀여운 매력이 있는 사람이지. 근데 이제 그걸 애초에 기대하고는 않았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비교의 대상인 옥순 씨가 드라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숙 씨가 보기엔 옥순님은 뭔가 되게 차분하고 참하고 모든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벌써 차분하고 참한 것이 남자들이 좋아하는 매력이다. 남자들은 차, 차분하고 참한 사람을 좋아한다 라고 답을 내려버렸어. 옥순이 방에서 책 읽고 이런 모습을 통해서 차분하고 참하다만 보고 있어. 실제로 차분하고 참한 것만으로는 이성에게 어필이 되냐? 안 되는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리고 영숙도 분명히 자기 스타일이 경쟁력이 있단 말이야. 근데 자신감이 없어. 이런 식으로 자꾸 내가 나는 오답이라는 생각 때문에. 저는 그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다. 이게 이제 사고방식을 좀 바꿔야 돼. 애초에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필요 없는 거야.
내 스타일이 모든 사람이 좋아하도록 바꾸는 거는 나중에 정말로 내가 만날 수 있는 시장 폭이 굉장히 좁아졌을 때는 그 말이 맞는데 아직은 그래 안 그래도 돼. 아직은. 지금은 본인 스타일을 좀 이대로 유지하고 다만 좀 자신감을 가지고 나도 정답이다라는 생각으로 원래 본인이 가진 편안한 매력을 드러낼 수 있으면 거기에 맞는 사람을 만나는 거지. 오늘 또 얘기하기로 했다. 아, 영숙님이 또 영수랑 얘기로 했죠. 그렇게 지금 심란하게 영수와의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제 와서 말한다고 한들 무슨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도 하면서 그래도 한 번은 데이트를 해봐야 되는데 라는 그런 고민을 계속 하고 있겠지. 어제 영숙이가 열 시에 산책하자고 했는데 여기로 오겠지? 기다리고 있으면? 옥순이었으면 먼저 갈 거면서. <laughs> 아니, 물론 여기는 뭐 공용 거실이니까 여기로 온다고 기다릴 수도 있겠지. 그래서 데이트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서 그냥 시간 날 때 산책이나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수는 우리 데이트 앞으로 못 할 거야 라고 분명히 말했어. 그래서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자 타협을 한 거지. 영숙 씨는 여자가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이 시점에서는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한 번도 안 했으니까. 그런데도 그걸 없을 거라고 생각한 게 정말로 여기서 영수를 포기할 마음이었을까? 옥순과 나를 비교했을 때 나는 옥순을 이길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좌절한 상태였을까? 라고 생각도 들 정도야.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오히려 산책이나 하자라고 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선택을 해도 영수에게는 옥순과 영자 이렇게 뭐 삼 대일 데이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 음. 그래서 영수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노력은 해보려고. 이건 옥순에 대한 마음이고, 옥순과 내가 이게 인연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살짝 들기도 하는데, 영숙은 긴가민가 했어도 저게 나를 향한 말은 아니겠지 라고 생각했겠죠. 설마 저거를 나랑 데이트를 하려고 시도를 했지만 그냥 인연이 아니어서 여기까지라고 지금 말하는 걸까라고 오해하진 않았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뒤에서, 나, 뒤에서 어떤 아빠가 될 것 같아 라고 물어보는 걸 보면 또 영숙 씨가 오해한 건가 싶기도 해. 그러니까 영숙도 긴가민가 할 거야. 지금 이게 나와의 이야기를 말하나? 내 마음과 지 마음이 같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지금 옥순에 대한 얘기일까? 이게 지금 애매할 거라고. 이 상황에서 지금 영수의 태도는 실은 굉장히 이기적인 면이 있지. 뭐 우리는 영숙이 어떤 마음으로 영수와의 데이트를 기다려왔는지를 아니까. 근데 영수 입장에서는 우리는 충분히 할 만큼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일 대일 데이트에서도 나는 데이트를 못한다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내가 이제 옥수님은 공공연하게 알려진 사실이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너와 이렇게 선을 잘 그었고 잘 정리를 했으니 우리는 좋은 동료로서, 좋은 나는 솔로 십칠 기 동료로서 이 정도 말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머릿속으로 합리를 했을 가능성이 있겠지. 근데 영수가 지금 저런 말을 했던 이유 자체는 그냥 영수의 지금까지 행동으로 보면 그냥 옥순을 생각하면서 자기 얘기를 했다고 봐요. 영수가 여기에서 영숙 씨의 마음이 나랑 이렇게 데이트를 하고 싶었는데 계속 상황이 꼬여서 못했지, 그게 약간 조급함이나 이런 거일 수 있고, 그래서 오히려 그냥 좀 여유롭게 너도 다른 사람 좀 알아봐 라는 의도로 암시적으로 그런 말을 할 사람이 아니야. <laughs> 영수는.
그래서 저거는 그냥 이날 데이트를 못한 거 그냥 동병상련의 마음을 그 상대의 대상이 나일지언정 그냥 우리는 같은 감정을 공유하고 있다. 그래서 그냥 내 얘기한다. 이건 것 같아. 이렇게 재밌게 놀고 완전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것 같았어. 근데 이제 이 동심의 세계로 돌아갔다는 거에는 물론 의미를 가지고 얘기한 건 아니에요. 근데 어쨌건 영수의 머릿속에 이 동심의 세계는 그냥 어릴 적 놀던 그냥 동성 친구, 이성이 뭔지도 몰랐던 그냥 동성 친구와의 시간 같았던 느낌이겠지. 그걸 의식적으로 말하진 않았겠지만. 근데 지금 영숙 씨는 동심의 세계, 그러니까 어? 아이랑도 잘 놀아줄 좋은 아빠가 되겠는걸? 나는 좋은 엄마가 되고 싶은데 현숙 씨와 데이트를 하면서 출산 계획을 세우는 영호랑 뭐가 달라? <laughs> 이 사람들이 괜히 쌤, 쌤이 못 쏠 기수가 아니라니까? 지금 벌써 여기서 영수와 이렇게 데이트를 하면서 여기에 우리 아이가 있었다면 어떨까라고 지금 생각하면서 우리 아이들과 같이 계곡 놀이하는 장면까지도 갔잖아 지금. 그렇게 된 거야. 영, 영숙 머릿속에 그렇게 된 거야. 지금 여기서 이제 동심의 세계에서 이렇게 놀고 이 상황에서 진짜로 아이들이 있었다면 어땠을까? 그러면서 나중에 어떤 아빠가 될 거냐? 이렇게 사고의 흐름이 간 거잖아요. 음. 근데 이제 영숙 씨는 지금 이 시간이 너무 좋은 거야. 이 사람이 너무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음. 이 상황에서 우리 아이까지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아빠 얘기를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영수는 자식들이 하고 싶은 거를 빨리 찾아주고 그 자식들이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빠가 되고 싶어. 비슷한 점이라고 하면 나도 뭐라든 응원해주는 거. 고맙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이제 이런 말을 하는 걸 어렵지 않게. 나랑 가치관이 너무 잘 맞아. 이놈의 손목 이거 어떻게 이거. 가위로, 가위로 <laughs> 싹둑. 근데 여기서 묘한데? 라는 말을 해. 이게 뭐냐면 묘한데 묘해는 아이 너도 옥순만큼 내 마음을 흔드는데 라는 표현이야. 근데 그 말은 결국 영숙은 아니란 얘기야. 그러니까 묘해라는 말은 결국 옥순에 대한 말이었고 옥순에게는 이미 사랑에 빠졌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휴 내가 사랑에 빠질 만한 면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그 말은 결국 사랑할 만한 대상은 아니란 얘기고, 묘하다라는 표현은 영수 마음 안에 옥순의 키워드고, 야 너도 옥순 못지않은 면이 있구나. 내 마음을 흔들 만한 옥순 못지않은 면이 있구나. 하지만 옥순에 비해서 여러모로 또 흔들리진 않는 거지. 묘하다는 말 자체가 그렇다는 거 아니고 영수 입장에서 저 말은 옥순 타이틀이야. 옥순 타이틀 워딩이 됐어. 금메달이 있고 이 사람한테 야 너 정도면 진짜 메달 따겠다 이 정도로 그냥 <laughs> 말해준 거지. 그래서 처음부터 영수님을 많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영숙님은 처음부터 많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떠냐. 영숙이 처음부터 너 초지일관 좋아했잖아. 그건 어때? 그러니까 그건 너무 고마운데 미안하다. 근데 이게 영수 입장에서는 거절을 하긴 했어. 근데 거절할 용기가 영철만큼 용기가 있지 않았지. 좋아하는 사람에게 대시할 용기도 영호만큼 있지 않았고, 왜냐면 영수는 갑옷을 너무 오랫동안 두르고 있다 보니까 그런 용기가 영철과 영호보다 부족했던 거야. 영철이었으면 어때? 영숙한테 확실히 말해줬지. 고, 나를 좋아해주는 건 고맙지만 어? 나는 다른 사람이 마음에 들어왔다 라고 말했지. 영철이면 진작 말했어. 못 알아듣는 것 같으면 가서 두 번 더 말했어. 근데 그럴 용기가 없었던 거야. 그래, 영철이었으면 그랬지. 영호라, 영호도 어때요? 가가지고 돌진하잖아. 자기 알 깨고. 영수가 제일 늦었어. 근데 그것도 이해할 만한 부분이, 지금 어떻게 보면 이런 자기 현재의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산 세월이 영수가 더 많아. 이 갑옷을 오랫동안 두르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알 두께가 굉장히 두꺼웠을 거라고. 그러다 보니까 영철보다 그리고 영호보다 더 변화가 느릴 수밖에 없겠지.